영어로 자유롭게 성경을 데일리 영문 성경 첫째 시간입니다. 매일 성경 구절을 특히 영문으로 암송을 하면 성경 구절 암기 자체가 자신에게 어떤 도덕적인 정신적인 정화를 시켜주겠죠. 그리고 유명한 성경 한 문장 안에는 어휘력과 함께 최소한 세 개 이상의 영어 문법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영어 문법에 탁월한 능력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말을 바로 영어로 할 수 있는 순발력이 늘어나고요. 어, 영문 설교 및 기도, 즉 목회와 전도에 탁월한 능력이 형성됩니다. 오늘의 성경 구절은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시편 칠십삼 장 이십팔 절 내용입니다. 영문 성경에는
But as for me, it is good to be near God. I have made the sovereign Lord my refuge. I will tell of all your deeds.
자, 이 구절을 가지고 알면서 암송을 해야 되죠. 맹목적으로 암송을 하는 건 굉장히 좀 우매합니다. 왜냐하면 금방 잊어버립니다. 한 구절 구절마다 마음으로 알고 또 영어 문법적으로 알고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 아, 부분 부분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t is good. 아, 좋아. 이걸 영문에서는 가주어라고 그러죠. 우리말에도 다 있는 겁니다. 아, 좋아. 네가 그렇게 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죠. 아, 좋아. 아직 진짜 주어는 안 나왔어. 내용이 안 나왔잖아요. It is good. 이걸 가주어라고 합니다. 진주어는 뭘까요? 네가 그렇게 하는 것은, 이게 되겠죠. 아, to be near God. 자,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그래서 it으로 시작하면서 뒤에 부정사가 있으면 진주어가 되겠죠. To be near, 가까이 하는 것은 God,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은 진주어입니다. 벌써 문법 하나가 된 겁니다. 문법은 가볍게 다뤄야 됩니다. 대한민국 영어 문법이요, 미국 사람들보다 더 영어 문법을 많이 합니다. 잘 하고요. 근데 막상 말은 못합니다. 이유는 문법 속에 빠져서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앞에 있는 동산을 제대로 보려면 동산 밖에서 봐야 될까요? 안에 들어가서 봐야 될까요? 밖에서 봐야 됩니다. 밖에서 봐야 동산이 보입니다. 아, 소나무가 몇 그루 있고 진달래도 피어있고 개나리도 피어있고 그 안에 들어가면 보일까요? 안 보이게 됐습니다. 영어 문법도요, 가볍게 배워서 가볍게 우리말에 적용해서 영어로 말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배양해야 되는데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문제를 풀었습니다. 그게 영어로 말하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영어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것이요. 수십 년을 해도 영어로 말을 못하잖아요. 대한민국 국민들 구십 퍼센트 이상이.
계속할게요. Have made. 중고등학교 때 시험 볼 땐 다 맞았어요. 근데 이게 뭔지를 몰라요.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Have 플러스 피피는 언제 쓰는 거냐면요. 우리말에서요. 우리말에서. 우리말에서 영어로 할 때 쓰는 거잖아요. 과거와 현재 사이에. 따라해 볼까요? 뭐라고요? 과거와 현재 사이에 계속되었거나 완료되었거나 경험되었거나 결과되어진 뉘앙스일 때 영어로는 have하고 피피를 쓰라는 그 약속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그렇게 써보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계속이 뭐냐면 나는 이십 년 동안 서울에 있었어. 과거서부터 이십 년 전부터니까 계속이, 아, 이거는 have 피피를 써야 되겠네. 이렇게 내가 마음의 결정을 하라고 쓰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 문법은 굉장히 편리한 겁니다. 근데 그 속에 빠져들면 안 되죠. I have been in Seoul for twenty years. 영어가 있는 거, 완벽한 영어가 되는 거죠. 그죠? 과거와 현재 사이에 완료되었다. 봄이 왔네. Spring has come. 어, 봄이 왔구나. 완료됐잖아요. 과거와 현재 사이. 지금도 봄이어야 돼요. 그럴 때 쓴다든가. She has gone to America. 그녀는 미국 가버렸어. 과거와 현재 사이에 결과가 돼버렸어요. So, 그래서 she is not here. 그녀가 지금 여기 없어. 이랬을 때 have 피피 써야 돼요. 우리 한국말과 영어, 한국말에서는 그게 과거로 다 묻혀 있습니다. 근데 영어에서는 그게 분리되어 있어요. 그걸 이해를 해야 됩니다. I have seen you. 내가 널 본 적이 있어. 적자. 과거와 현재에서 경험이 있다든가. 여기서 have made라고 썼다면은 I have made. 뭔가를 만들어 왔어. 계속해서. 뭐 만든 결과라도 상관없고요. The sovereign Lord. 하나님께서 my refuge. 나의 피난처로 나는 계속 만들어 왔다는 뉘앙스를 살린 겁니다. 알고 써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deeds는 행적이 되겠죠. 행적. 자, 오늘 성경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시편 칠십삼 장 이십팔 절 내용이죠.
But as for me, it is good to be near God. I have made the sovereign Lord my refuge. I will tell of all your deeds.
한 번 더요.
But as for me, it is good to be near God. I have made the sovereign Lord my refuge. I will tell of all your deeds.